후보님 그 장관 되시면 가장 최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이 뭐라고 생각하시죠?
지금은 블랙리스트 문제로 상처받은 예술인들의 상처를 어루만지고 현장 예술인들을 직접 찾아가서 만나는 일을 하면서 올림픽과 패럴림픽을 성공적으로 치르는 일.
뭐 올림픽 어쨌거나 이제 그 조직에서 주도하는 것이고요. 자꾸 블랙리스트만 너무 말씀하시지 마시고요.
네.
이건 이미 뭐 거의 다 정리가 된 거, 실질적으로 국정농단 문화체육 여기에 대한 조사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국정농단뿐만 아니라 문화, 예술, 예술의 음악, 미술 등등 그동안 쌓여왔던 적폐를 청산하는 이 일이요. 그 다음에 체육계 적폐 청산도 마찬가지고요. 체육계의 올림픽 농단, 저희 올림픽 조직위원회 핵심 실무 책임자가 최순실의 사람이라는 건 혹시 알고 계세요?
위원님이 낮에 질의 때 말씀해 주셔서 그때
인적 청산 없는 개혁은 개혁하지 말자는 겁니다. 인적 청산 다음에 제도 개선인 것이죠. 사람은 그대로 두고서 잘못한 사람을 봐주고 개혁하지 말자는 것이죠. 그런 이제 국정농단으로 인한 여러 가지 농단을 잘 조사를 하시고 수십 년 동안 적폐되어 있던 이런 그 불합리, 부조리 이런 것들을 청산하는 이게 저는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보고, 저는 도종환 장관님 되시면은 다른 일은 저는 안 하셔도 된다고 봐요. 그래서 수십 년 동안 문화체육예술계의 적폐를 청산한 이 일을 하시면은 큰 성과를 내신다고 봅니다. 따라서 문화체육부가 아니라 문화체육 적폐청산부의 장관님, 이게 저는 이 혁명, 촛불혁명 정부의 문화체육부 장관으로서 그런 결기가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동의하십니까?
부처, 뭐 내용에 대해서는 동의를 합니다.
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국정농단조사위원회, 이거 범위를 좀 넓혀서요. 문화체육적폐청산위원회, 여기에 대한 좀 검토를 한번 해보십시오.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대통령께서 며칠 전에 2030년에 남북이 공동 주최해서 동북아시아 국가들이 함께하는 월드컵을 유치하자는 제안을 피파 회장에게 했습니다. 참으로 아주 신선한 제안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근데 그거 하기 전에 꼭 한 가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후보님. 축구협회가 말이에요. 특정 재벌가의 협회로 전락했다는 비난이 많습니다. 특정 재벌가가 어딘지는 아시죠?
현대를 말씀하시는
네. 현대가가 몇 년부터 회장을 한 걸로 알고 계십니까?
그거는 계산은 못 해봤습니다. 기억으로 네.
1993년부터입니다. 그러면 현재까지 25년 동안 사촌끼리 주고받았어요.
지금 현재 정용대 회장은 2013년부터 물론 이제 그 전에 잠시 현대가의 대리인이 잠시 몇 년을 맡긴 했지만 크게는 25년 동안 현대가에서 이 축구협회를 장악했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건 축구협회가 아니라 현대축구협회라고 하는 게 저는 말이에요. 대한축구협회가 아니라 현대축구협회로 이거는 비난받을 소지가 있다. 이게 특정 일가에, 특정 재벌 일가가 뭐 가업을 승계하는 것도 아니고 이래야 되겠습니까? 근데 다 좋습니다. 문제는 이 축구협회 회장이 축구 발전에 대한 비전이나 철학이 결여되어 있다는 거예요. 왜 우리는 스포츠 클럽을, 축구 클럽을 못합니까? 일본은 2000년 한일 월드컵 하면서 그때부터 축구 클럽을 했는데 왜 우리는 못합니까? 그게 문제예요. 따라서 이 부정과 비리가 축구계에 지금 만연해 있어요. 선수 스카우트 과정에서 그렇고 심판들의 비리도 마찬가지고 이것이 회장이 이런 특정가에서 독점하면서 대한축구협회가 아니라 현대축구협회라는 이런 오명 속에 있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이거 한번 이게 바람직한 거라고 보세요? 계속 이렇게 특정 재벌가가 축구협회를 독점하는 거 이게 바람직하다고 봅니까?
뭐,
저는 월드컵을 유치하기 전에 이 문제를 개선해서 축구협회를 현대가 독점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과 축구인들에게 돌려줘야지. 그리고 그 다음에 2030년에 멋있게 남북간이 공동으로 월드컵을 유치를 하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국민들과 함께 이 문제를 잘 한번 생각해 봅시다.
네.
마지막으로 저도 한 조금만 좀 더 쓰겠습니다. 예, 초등학교 스포츠 강사들 이 열악한 처우 개선, 뭐 충분히 문제를 공감하실 거고요.
네, 네.
이 처우 개선 방법을 지금 대안을 가지고 계십니까?
지금 뭐, 특히 이제 교육부하고 시도교육청 또 관계기관과 적극적으로 협의를 해서 처우 개선 문제를 풀어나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한 가지 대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냥 교육부로 주세요, 이 사업을요. 대신에 국민체육진흥기금에서 기금은 문체부에서 지원을 하고 이 사업을 교육부가 하도록 하면은 운영도 잘 되고 이 초등학교 스포츠 강사들의 처우 신분도 많이 개선될 거라고 봅니다. 그 부분을 잘 검토를 하시고 여기에 대한 답을 좀 저에게 장관 되시면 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훌륭한 정책 대안이었죠? 네, 수고하십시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동의하십니까?
부처, 뭐 내용에 대해서는 동의를 합니다.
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국정농단조사위원회, 이거 범위를 좀 넓혀서요. 문화체육적폐청산위원회, 여기에 대한 좀 검토를 한번 해보십시오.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대통령께서 며칠 전에 2030년에 남북이 공동 주최해서 동북아시아 국가들이 함께하는 월드컵을 유치하자는 제안을 피파회장에게 했습니다. 참으로 아주 신선한 제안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근데 그거 하기 전에 꼭 한 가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후보님. 축구협회가 말이에요. 특정 재벌가의 협회로 전락했다는 비난이 많습니다. 여기 특정 재벌가가 어딘지는 아시죠?
현대를 말씀하시는
네. 현대가가 몇 년부터 회장을 한 걸로 알고 계십니까?
그거는 계산은 못 해봤습니다.
1993년부터입니다.
네.
그러면 현재까지 25년 동안 사촌끼리 주고받았어요. 지금 현재 정용대 회장은 2013년부터, 물론 이제 그 전에 잠시 현대가의 대리인이 잠시 몇 년을 맡긴 했지만 크게는 25년 동안 현대가에서 이 축구협회를 장악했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건 축구협회가 아니라 현대축구협회라고 하는 게 저는 말이에요. 대한축구협회가 아니라 현대축구협회로 이거는 비난받을 소지가 있다. 이게 특정 일가의, 특정 재벌 일가가 뭐 가업을 승계하는 것도 아니고 이래야 되겠습니까? 근데 다 좋습니다. 문제는 이 축구협회 회장이 축구 발전에 대한 비전이나 철학이 결여되어 있다는 거예요. 왜 우리 스포츠 클럽을, 축구 클럽을 못합니까? 일본은 2000년 한일 월드컵 하면서 그때부터 축구 클럽을 했는데 왜 우리는 못합니까? 그게 문제예요. 따라서 이 부정과 비리가 축구계에 지금 만연해 있어요. 선수 스카우트 과정에서 그렇고 심판들의 비리도 마찬가지. 최순실의 사람이라는 건 혹시 알고 계세요?
위원님이 낮에 질의 때 말씀해 주셔서 그때.
인적 청산 없는 개혁은 개혁하지 말자는 겁니다. 인적 청산 다음에 제도 개선인 것이죠. 사람은 그대로 두고서 잘못한 사람을 봐주고 개혁하지 말자는 것이죠. 그런 이제 국정농단으로 인한 여러 가지 농단을 잘 조사를 하시고 수십 년 동안 적폐되어 있던 이런 그 불합리, 부조리 이런 것들을 청산하는 이게 저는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보고, 저는 도종환 장관님 되시면은 다른 일은 저는 안 하셔도 된다고 봐요. 그래서 수십 년 동안 문화체육예술계의 적폐를 청산한 이 일을 하시면은 큰 성과를 내신다고 봅니다. 따라서 문화체육부가 아니라 문화체육 문화체육적폐청산부 장관님, 이게 저는 이 혁명, 촛불혁명 정부의 문화체육부 장관으로서 그런 결계 후보님 그 장관 되시면 가장 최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이 뭐라고 생각하시죠?
지금은 블랙리스트 문제로 상처받은 예술인들의 상처를 어루만지고 현장 예술인들을 직접 찾아가서 만나는 일을 하면서 올림픽과 패럴림픽을 성공적으로 치르는 일.
뭐 올림픽 어쨌거나 이제 그 조직에서 주도하는 것이고요. 자꾸 블랙리스트만 너무 말씀하시지 마시고요.
네.
이건 이미 뭐 거의 다 정리가 된 거, 실질적으로 국정농단 문화체육 여기에 대한 조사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국정농단뿐만 아니라 문화, 예술, 예술의 음악, 미술 등등 그동안 쌓여왔던 적폐를 청산하는 이 일이요. 그 다음에 체육계 적폐 청산도 마찬가지고요. 체육계의 올림픽 농단, 저희 올림픽 조직위원회 핵심 실무 책임자가 그리고 이것이 회장이 이런 특정가에서 독점하면서 대한축구협회가 아니라 현대축구협회라는 이런 오명 속에 있기 때문이라 봅니다. 이거 한번, 이게 바람직한 거라 보세요. 계속 이렇게 특정 재벌가가 축구협회를 독점하는 거, 이게 바람직하다고 봅니까?
뭐,
저는 월드컵을 유치하기 전에 이 문제를 개선해서 축구협회를 현대가 독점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과 축구인들에게 돌려줘야지. 그리고 그 다음에 2030년에 멋있게 남북간의 공동으로 월드컵을 유치를 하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국민들과 함께 이 문제를 잘 한번 생각해 봅시다.
네.
마지막으로 저도 한 조금만 좀 더 쓰겠습니다. 예, 초등학교 스포츠 강사들 이 열악한 처우 개선, 뭐 충분히 문제를 공감하실 거고요.
네, 네.
이 처우 개선 방법을